안녕하십니까. 셀코TV 구독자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어, 탐나는 임상 이재용입니다. 최근에 북한 엘리트들의 삶, 그들의 삶은 어떤지, 그리고 북한의 젊은 세대들은 과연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예, 엘리트 탈북민이죠. 김금혁님과 얘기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본인 소개를 잠깐 좀 해주시겠습니까?
아, 예. 안녕하세요. 셀코TV 시청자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 평양에서 온 김금혁이라고 합니다. 평양에서 태어나서 평양에서 쭉 살다가 열아홉 살 때 베이징으로 유학을 갔었고요. 어, 유학을 하던 도중에 북한 체제에 대한 여러 가지 생각이라든가 방향성이라든가 그런 것에서 큰 혼란이 있어서 어, 제 나름대로 큰 결심을 하고 옳은 것을 위해서 어, 남, 뭐 남은 인생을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대한민국으로 이천십이 년에 망명을 했습니다. 이제 정착한 지는 십이 년이 됐고요. 십이 년이 흐르다 보니까 저는 가끔씩은 이제 기억에 혼란이 오기도 합니다.
어, 있었던 것처럼.
이천이 년을 마치 제가 겪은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고요.
아.
뭐 여러 가지로 이제 사회 적응 면에서도 저는 나름대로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어, 결혼도 했고 이제 십육 개월 아기도 있습니다.
어. 아니, 근데 지금 말씀을 하시는데 북한 억양이 전혀 없어요. 그 어떻게 일부러 고치신 겁니까? 자연스럽게 십이 년 살다 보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까?
제가 초반에 왔을 때는 평양 사투리가 좀 남아 있어서 그것 때문에 오해 아닌 오해를 받을 때도 있었고요.
예.
그리고 뭐 감정적으로 느끼기에 약간의 불이익 같은 게 좀 있었거든요. 물론 지나서, 지나고 나서 보면은 아, 그건 또 불이익도 아니었다라는 생각도 들지만, 그래서 그때 독하게 마음을 먹었던 게 그 우리 케이비에스라든가 에스비에스라든가 뭐 이런 아나운서분들이 이제 그 진행하는 프로그램들을 보면서 저 사람들처럼 얘기를 하면 나중에 말 잘하는 사람이 되겠다 싶은 생각이 있었거든요.
예. 네.
그래서 입에 볼펜을 물고 어떤 분이 연습을 한다고 하셔서 저도 이제 볼펜을 물고 한 이 년 가까이 좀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어. <laughs> 어. 야, 진짜 노력파시네요. 북한 사회에서도 우리로 치면 서울대학교입니다. 김일성 대학을 다닐 정도로 엘리트였어요. 제가 듣기로는 북한에는 출신 성분이 보장되지 않으면 김일성 대에 못 간다고 들었는데 어떻습니까?
김일성 종합대학이라는 학교가 아무래도 북한 내에서 가지고 있는 위상이라든가 그리고 북한 체제를 뒷받침할 수 있는 수많은 어떤 엘리트들을 양성하는 그런 곳이다 보니까 머리가 뛰어나거나 혹은 뭐 수학적인 능력이 뛰어나서 갈 수 있는 곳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네. 네. 어.
물론 그런 것들은 당연히 기반이 되어야 되지만 그 위에 반드시 필요한 것은 북한 체제에 얼마나 충성할 수 있는지, 가정 내에서 북한 체제에 반하는 행동을 한 뭐 정황이 있는지 그런 것들을 다 따져서 전혀 문제가 없을 때 이제 어, 김일성 종합대학 입학 시험을 볼 수 있는 자격을 주고요.
음. 어. 음. 어.
그 다음에 뭐 수학적인 능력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학업적인 능력은 또 반드시 필수로 따라오는 어, 뭐 그런 것 중에 하나죠.
어. 어. 거기도 김일성 대학을 들어가기 위해서 대치동 같은 데서 공부하고, 그러니까 과외 공부하고 학원 가고 뭐 이럽니까?
북한은 일단 기본적으로 사교육이 불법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우리처럼 학군이라는 게 존재할 수 없고 또 대치동의 이런 학원과 같은 어떤 사교육 시장이 북한에는 공식적으로는 없고요.
어. 어. 어허.
하지만 비공식적으로는 어디나 다 교육료는 존재하기 때문에 그런 수요에 따라서 공급이 이루어지는 건 당연한 일이고요.
어. 예.
그러다 보니까 김일성 종합대학 학생들이나 혹은 김책공대, 어, 김책공대라고 했을 때 우리나라의 카이스트랑 비교하면 적절한 비교일 것 같고요.
네.
과외를 해주죠.
아.
그래서 그런 과외 시장이 상당히 발달되어 있고요. 그런 과외 시장도 제가 과외를 받을 때보다 또 지금은 또 한 다섯 배, 여섯 배 가까이 과외비가 많이 뛰고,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예컨대 이천팔 년에 몇 명을 김대에 보냈다라고 하면 그 선생님은 당연히 시장에서 인기가 있겠죠.
어. 어, 그래요? 어. 아, 그래요?
그러면 그 선생님한테 조금이라도 줄을 대기 위해서 학부모들 사이에 또 알게 모르게 또 치열한 경쟁이 있습니다.
어. 김금혁 씨도 그, 그러면 과외를 받아본 경험과 과외를 해본 경험이 있습니까?
과외를 받은 경험은 있고요. 한 경험은 없습니다.
어.
제가 김일성 종합대학에 일 년밖에 안 있었기 때문에 그 일 년, 일 학년을 마치고 이 학년 때 유학을 나가면서 뭐 과외를 할 수 있는 물리적인 시간이 <laughs> 없었습니다.
어. 아. 아. 어. 그 유학을 간다는 건 출신 성분이 더 좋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북한은 누군가를 해외에 내보낼 때 상당히 많은 준비를 거칩니다.
음.
대표적으로 뭐 유학생 선발 시험이라는 걸 치르고요. 그리고 또 아무리 김일성 종합대 학생이라 할지라도 또 한 번 거릅니다. 또 한 번 스크리닝을 거쳐서 문제가 없는지, 뭐 대학생 할 때 뭐 충성심이라든가 이런 것에 전혀 어떤 하자가 없는지 그런 것들을 대부분 다 살피고 나서 보내죠.
음. 음.
근데 또 보내기 전에 한 일 개월에서 이 개월 정도는 또 이제 집중 강습이라는 걸 받습니다.
어.
한국인을 만났을 때 어떻게 상대를 해야 되는지, 혹은 뭐 해외 정보기관, 특히나 뭐 국정원이라든가 그런 요원들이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해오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미리미리 이제 그 북한 그 해외에 나가는 사람으로서 지켜야 되는 뭐 의무사항 이런 것들을 한 달 넘게 교육을 받거든요.
아. 음. 음. 아.
그런 과정을 다 거친 이후에야 이제 여권을 받고 나갈 수 있습니다.
음. 국비로 가는 겁니까? 사비로 가는 겁니까?
어, 굉장히 질문이 적절하셨는데요. 국비 유학생이 있고 사비 유학생이 있습니다.
아.
국비 유학생은 북한이라는 어떤 그 체제가 돈을 지불하는 학생들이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너무 소수고 특히나 이과생 중심으로 이제 국비 유학생이 조성이 되어 있고요.
음.
문과생 같은 경우에는 비용은 알아서 부담을 해라.
아.
유학만 내보내주는 거죠. 유학을 내, 내보내줄 수 있는 기회만 우리가 제공을 해줄 테니 유학에 필요한 다른 어떤 제반 비용들은 모두 어, 자체적으로 부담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유학생을 신청을 하겠죠.
아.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격차가 큽니다.
아.
그러니까 국비 유학생들은 좀 못 사는 집안 출신들도 있어요.
아.
그래도 머리가 좋고 뭐 크게 뭐 문제가 없으면은 대학에 들어갈 수는 있거든요.
네. 네.
근데 그 친구들의 어떤 생활 환경과 또 자비 유학생들의 생활 환경은 조금 판이하게 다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음. 김금혁 씨는 문과신 거잖아요.
저는 영문과였습니다.
그러니까 자비가 좀 들었네요.
예, 저는 백 퍼센트 <laughs> 자비였습니다.
어, 그럼 집이 좀 사시는 거고, 북한에서.
예, 그렇다고 말할 수 있죠.
아, 그러면은 영문학을 전공해서 그 이후에는 어떻게 하려고 했습니까? 외교관이 되려고 했습니까? 뭐,
저는 외교관 후보자였습니다.
아, 외교관.
네, 그래서 김일성 종합대학 영어영문과에는 네 개 반이 있거든요.
네.
그 중에 한 개 반을 아, 외교관 후보자 반으로 지정을 합니다.
네.
그래서 그 반에 또 들어가기 위한 경쟁도 굉장히 치열하고요.
아, 초엘리트네, 거기는 그야말로.
뭐 운이 좋아서 <laughs> 네, 저 들어간 것 같습니다.
<laughs> 자, 베이징으로 가요. 유학을 가요.
네.
그러면 거기서 더 넓은 세상을 보게 되고 여기저기 여러 나라에서 온 사람들하고 만나게 되잖아요.
예.
그때 한국의 진실을 알게 됐습니까?
대한민국도 알게 됐고 북한도 알게 됐습니다.
아,
사실상 저는 북한에 있을 때 한국 드라마나 영화 같은 거를 너무나 많이 봤기 때문에 대한민국에 대해서 어, 어스름한 이미지 정도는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 그 어떻게 그렇게 많이 볼 수 있었어요?
저희 아버님이 일단 그 베이징과 평양을 오고 가는 무역을 하셨던 분입니다.
아,
그리고 이제 베이징에서 상주하면서 우리가 뭐 북한식 호텔, 레스토랑 이런 그 외화벌이 사업을 하시던 분이다 보니까 자유롭게 이제 오고 가는 와중에 뭐 그 행낭에 뭐 디브이디라든가 유에스비에 많이 담아져 왔었고요.
아, 그랬군요. 아,
그리고 이천 년대 중후반은 우리가 북한의 어떤 뭐 문화적인 걸 표현할 때 르네상스입니다.
네.
그때가.
아,
한류의 르네상스가 그때 일어났습니다.
어,
북한에서. 정말 많은 어떤 드라마가 북한으로 유입이 됐고 실질적으로 저희 또래 장마당 세대 청년들은 오히려 한국 드라마를 보지 않는 것을 시대에 뒤떨어지는 것으로 여길 정도로 사실상 하나의 뉴 노멀이 되어 왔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대부분 한국에 대해서는 우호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민족이고 잘 살고 드라마 너무 잘 만들고 이런 어떤 대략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유학을 나왔었고요. 그런 생각은 훨씬 더 강화되었죠.
음,
대한민국의 국력이라든가 산업화라든가 민주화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사회적인 변혁기를 거쳐서 여기까지 왔다라는 것을 많이 알게 됐는데, 사실 제가 더 충격을 받았던 건 북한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모르다가 평양에 있을 때에는 그냥 제가 알고 있는 북한이 전부인 줄 알았고 제가 받고 있는 북한에 대한 교육 혹은 제가 받고 있는 김씨 일가에 대한 여러 가지 충성 교육이 모두 진실이라고 생각을 했다가 그 모든 것들이 진실이 아님을 깨달았을 때 받았던 충격이 훨씬 더 컸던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음. 아. 그 충격은 혼란이었을 텐데, 그 참 젊을 때 그런 정체성의 혼란, 이념의 혼란, 우리 사회 구조에 대한 혼란, 이거 어떻게 했습니까?
네. 혹시 이게 트루먼 쇼인가? 뭐 몰래카메라 같은 건가?
아, 아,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나 상이하게 다르니까 아주 간단하게 구글에 들어가서 위키피디아에 김정일만 쳐도 사실 김정일의 여러 가지 뭐 여성 편력이라든가 그 악행들이 다 나오고 있는 거잖아요.
음, 음,
그리고 그 심지어 그 모든 자료에는 근거 자료가 다 붙습니다.
음, 음,
이러이러한 뭐 기사라든가 여러 가지 자료라든가 그런 것들이 다 팩트에 기반한 자료들이기 때문에 믿고 싶지 않아도 부정할 수가 없었고요.
음,
그 혼란이 나중에는 분노로 바뀌더라고요.
어, 어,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느냐. 그리고 가장 분노했던 지점들 중에 하나는 그 고난의 행군 시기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굶어 죽었다라는 것은 북한 사람들도 압니다.
네.
하지만 그때 북한이 그때 뭐 강조했던 것은 조선을 적대시하는 나라들의 어떤 그 뭐 그 제재에 의해서 북한이 이렇게 경제적으로 어려운 거다라고 설명을 했었거든요.
음. 네. 음.
근데 나중에 나와서 그 모든 과정을 지켜보니 결국 북한 당국의 잘못에 의해서 그런 어떤 위기가 찾아왔고, 그리고 심지어 그 고난의 행군이 닥쳐왔을 때에도 자금 배분에 큰 문제가 있었다.
그렇지. 음. 아, 음.
김일성의 시신을 영구 보존하기 위해서 약 팔억 불에 달하는 돈을 써서 금수산 기념궁전을 리모델링 했는데, 당시 그 팔억 불이면은 옥수수 수십만 톤 혹은 백여만 톤을 사와서 북한 주민들에게 먹일 수 있는 돈인데, 사실상 주민들의 어떤 굶어 죽는 걸 방치했다라는 것들을 제가 자료로 접할 때 어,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음. 아, 그렇지. 음, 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 그랬겠네요.
어떻게 국가가 이럴 수가 있지? 사람이 굶어 죽는데 지도자가 이래도 되는 건가?
아,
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사실상 그게 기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런 자료들을 보면서 더 이상 북한 체제에 충성을 해야 될 이유가 없다.
아.
이건 분명히 잘못된 체제다라는 생각이 들었죠.
그게, 아, 안 되겠다.
네.
나는 이 땅을 떠나야 되겠다. 이런 계기가 되는 겁니다.
사실 한국으로 처음부터 오겠다라는 계획은 없었고요.
음,
그때 함께 유학 나온 친구들끼리 이제 그 북한의 현실에 대해서 좀 공감하고, 그리고 되게 마음이 아파했던 친구들이 여러 명 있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저희가 같이 만나서 항상 북한의 어떤 현실과 또 북한의 미래에 대한 어떤 그 대화를 나누면서 우리가 지금부터 좀 공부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들었고요.
음, 음,
울분은 토하는데 사실상 그럼 무언가를 대체로, 대체안으로 우리가 제시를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아무도 사실 뭐 대안 체제에 대해서는 공부를 해본 적도 없고 아는 지식이 일천하다 보니까 북한 체제 이외에 대안이 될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공부를 하기 시작했고, 책 읽는 모임을 만들어서 독서회를 좀 했었습니다.
음, 음, 음,
그러면서 나중에 이제 우리가 유학을 마치고 북한으로 들어가면 어차피 다 한 자리씩 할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의 시간이 오면 그때 북한을 좀 바꿔보자라는 생각이 있었고요.
음,
그러다가 그런 활동들이 북한 당국에 이제 발각이 되면서 어쩔 수 없이 저는 도피하기 위해서 한국으로 갔고요.
음. 어, 빨리 떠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군요.
네, 그렇죠. 만약 잡혀서 북한으로 들어가면 네, 뭐 지금 이 자리에 없겠죠.
큰일 날 뻔했네. 아, 그러네요.
네, 그래서 한국으로 왔습니다.
예. 그때 같이 그런 공감을 했던 친구들은 지금 그냥 북한으로 갔을까요?
공개할 수 있는 범위까지만 말씀을 드리면 잘 풀린 친구들도 있고요. 그러니까 어쨌든 제가 주동자다 보니까 뭐 저에 대해서 신랄하게 비판하면서 이제 살아남은 친구들, 저는 그거에 대해서는 전혀 문제가 없다는 생각이 들고요.
아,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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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살아야 되니까.
일단 사는 게 먼저이기 때문에 저는 또 개중에는 자, 잘못된 친구들도 있고요.
아, 아. 음,
뭐 감옥을 간 친구도 있고 해서 여러 가지로 좀 케이스가 나뉩니다.
음. 그렇군요. 어떻습니까? 지금 한 십이 년 정도 여기서 남한에서 살아보니까 이 남한 사회는 어떻습니까?
북한과 비교했을 때 저는 대한민국이야말로 사실상 모든 게 완벽하게 갖추어진 나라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물론 저희 세대, 우리 엠지 세대 중에서도 이제 조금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에 놓여 있을 때 헬 조선이다라고 이제 자조 섞인 말들을 많이, 표현을 많이 쓰는데, 저는 그 친구들과 항상 얘기할 때 너넨 헬이 어딘지 모른다. 예, 라는 식으로 얘기할 만큼 모든 기회라든가 모든 여러 가지 조건이 완벽하게 갖추어지고 또 열심히 노력하기만 하면, 어, 성과를 거둘 수 있는 사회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laughs> 네. 예. 그리고 저도 이 드라마 열심히 봤는데 사랑의 불시착이라는 드라마 이거 자문해 주셨어요?
예. 네, 그 리정혁 씨인가요? 그 안에 주인공이 리정혁 씨의 롤모델 아니냐라는 뭐 루머가 있어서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절대로 롤모델은 아니고요.
네. 네. 어. 어. 군인은 아니었으니까.
예, 자문은 해준 게 맞습니다.
어. 아하.
그래서 그 리정혁 씨가 뭐 스위스 유학도 갔다 뭐 다녀오고 뭐 상류층으로서 이제 그 상류층 집안의 자제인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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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어떤 분위기나 혹은 뭐 여러 가지 어, 증언할 수 있는 부분들에서 제가 조언을 좀 드린 게 있고요.
어. 어, 고, 그 저 진짜 재밌게 봤는데 거기에서 그, 그 자동차 특수 번호 있잖아요.
시청률이 잘 나와서 기쁩니다. 예.
그 북한은 그 자동차 번호판이 지위나 신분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렇죠. 앞에 별이 있으면, 별 있고 그 뒤에 이제 번호가 나열이 되면은 보통 중앙당에서 나온 차고요.
어, 어,
그리고 김정은이 타고 다니는 차의 앞번호가 이일육으로 시작하거든요. 그 이일육이 김정일의 생일입니다.
어. 아,
그래서 이제 김정일의 생일로 시작하는 번호들은 대부분 당중앙위원회 최고위급 간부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앞에 이일육 나타났다 이러면 긴장하겠네요, 그러면.
일단 최소 장관급 이상이죠, 북한에서.
아, 아,
그러면 무조건 긴장해야 되고요. 도로교통 뭐 이런 거 전혀 구애받지 않습니다.
아, 쫙쫙 가요, 그냥.
신호를 다 멈추고 내보내고 하거든요.
어, 맞아. 그 드라마에서도 그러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쫙 가더만요.
예.
거기도 보니까 우리 휴대폰 손전화라고 하던데 그 손전화도 아무나 못 쓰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 장교급 정도 돼야 쓰는 모양이에요.
그게 이제 이천십팔 년 기준이고요.
어,
지금은 약 육백만 명 정도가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북한에서. 거의 모든 인구가 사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왜냐하면 그 이천사백만 중에 핸드폰을 사용할 수 없는 뭐 영유아라든가 어린이라든가 노약자라든가 이런 사람들을 제외하면은 대충 한 천만 명 정도가 있는데요.
음,
그 중에 육백만 명이면은 사실상 쓰는 사람은 다 쓴다고 봐야겠죠.
음. 그 여중생이 수갑 차고 한국 드라마 봤다고 한국 가요 들었다고 자아 비판하고 이런 그 휴대폰이 들어가서 북한 사회가 굉장히 많이 바뀌겠어요.
예, 맞습니다. 예. 네. 네. 통제가 있으면 또 그 통제를 뚫어내는 방법도 존재하지 않습니까? 보통.
그럼요. 우리 학교 다닐 때.
그러다 그렇죠. 그러니까 뭐 이, 이게 그 스마트폰을 임시적으로 그 스크린샷을 찍어서 그 핸드폰 그 기지에 전송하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어, 어,
그래서 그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그 사용자가 현재 그 화면을 통해서 뭘 보고 있는지를 북한 당국이 알 수 있게끔 하는 스크린샷 저장 기능까지 가지고 있고, 아, 혹시라도 뭐 이 영상을 보고 계실 뭐 우리 북한 주민들이 있다면 핸드폰을 사용해서 한국 드라마를 보는 건 백 퍼센트 걸리는 방법입니다.
어. 아, 요번에 그래서들 걸렸나 보네.
네, 그렇습니다. 그 여중생까지도 어떻게 처벌을 하냐라고 질문을 하셨는데, 이천이십 년에 북한이 그 반동문화사상 배격법이라는 걸 만듭니다.
음, 뭐, 그것도 뭐예요?
그 반동문화사상, 지금 북한은 한국의 어떤 그 한류 문화 콘텐츠를 반동문화라고 이제 규정을 짓고 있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반동문화를 배격해야 된다라는 법을 만든 것인데, 단순 시청자에 한해서 십오 년형의 교화에 처하고요.
어, 어.
한국 드라마를 유포시킨 자에 한해서는 사형에 처한다라고 그 법의 원문에 나와 있습니다.
아, 너무 세게 하네.
어이가 없는 수준이거든요, 사실상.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북한 체제 내부에서도 이건 정말 너무한 것 아니냐라는 불만이 나오고 있는 것이고, 또 북한은 그런 불만을 억압하기 위해서 이렇게 대놓고 뭐 여중생이라든가 중학생들 공개 처형하는 장면까지도 거리낌 없이 내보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아, 네. 이런 거래는 그러면 주로 장마당이라는 곳에서 이루어집니까? 그런 휴대폰이라든지 뭐 생활용품에 대한 거래 이런 것들.
다양한 곳에서 이루어지는데요. 말씀하신 장마당이 그 안에서도 또 주도적인 역할을 하죠.
네.
네.
그 장마당에 그 드라마에서 나온 거 보니까 없는 게 없이 남대문 시장 같은 역할을 하더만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게 동네마다 다 있습니까?
북한에서 장마당을 뭐라고 부르냐면요. 북한의 야당이라고 부릅니다.
야당? 음.
예, 북한은 조선노동당이 유일한 당이잖아요.
아, 그 야당이 있는 거야?
그러면 장마당이 이제 북한의 유일한 야당인 겁니다.
야당이다.
이 장마당을 통해서 모든 정보, 그 북한 당국이 통제하는, 북한 당국이 하지 말라고 하는 것들도 다 장마당을 통해서 유통이 되고, 또 사람들은 장마당이라는 시스템 하에서 돈을 벌기도 하고 본인의 일단 일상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취득을 하기 때문에 사실상 그런 본인의 생사여탈권은 북한이라는 그 정부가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장마당에 귀속되어 있는 것이거든요.
예. 예. 음. 음.
과거에는, 그러니까 장마당이 활성화되기 이전에는 북한 주민 개개인의 생사여탈권을 배급제라는 시스템을 통해서 당국이 통제할 수 있었다면, 장마당이 활성화된 이후에는 북한 당국은 주민에 대한 통제력을 잃어가는 거죠.
음. 음.
그러면서 이제 장마당이 야당의 역할을 한다. 오히려 북한 주민들의 입장을 대변하고 또 북한 주민들이 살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해준다라는 점에서 장마당이 굉장히 큰 역할을 북한에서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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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이제 자유시장 경제거든요.
그렇죠.
장마당에 통해서 시장이 도는 거예요.
네.
사람의 욕구와 욕심을 완전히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데서 물건을 구하는 건데, 일단 돈, 그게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러면 개인적으로 돈이 돈다는 얘기인데, 북한도 고위층과 일반 서민들의 갭이 굉장히 크다고 들었거든요.
예. 예, 맞습니다.
고위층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일반적으로 어느 정도 수준이면 고위층이에요? 경제적으로 봤을 때.
평양에서 살고, 네, 평양에서 살고, 또 평양에서도 우리도 서울 보면은 강남이 있고 강북이 있고 여러 가지 또 편차가 좀 있지 않습니까?
아, 평양에서. 네. 예. 음.
북한 같은 경우에는 강북이 잘 삽니다. 강남보다. 네, 대동강 기준 강북이 잘 살고요.
음. 대동강 기준으로? 음.
북한식 표현으로 하면은 그걸 이제 성안이라고 하거든요.
아.
평양성 기준 안에 사는 사람들을 성안 사람, 성밖 사람.
아. 우리 옛날하고 똑같다.
예.
우리도 전에는 사대문 안에 살아야 된다고 그랬거든요.
그렇죠. 네. 북한도 여전히 사대문 안 사람들이 잘 살고 있고요. 그 안에 뭐 중구역이라든가 평촌구역이라든가 보통강구역이라든가 이렇게 부촌들이 밀집한 곳이 있습니다.
아.
그 곳에 일단 거주를 해야 되고, 전체적인 연 수입이 우리 기준으로 했을 때 약 삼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 기준은 벌어들이는 사람들이 잘 사는 사람들이다.
아. 어. 음.
그게 한 삼만 불에서 오만 불 정도거든요, 북한에선.
어. 음.
그럼 그, 그런 분들은 어떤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당의 중진들이에요? 아니면 우리는 의사들이 주로 잘 사는데 직업군으로 보면 그 정도 살려면 어느 정도, 뭐 어떤 직업이에요?
예. 오히려 당의 중진들은 그 정도로 살면 의심을 받습니다.
어,
왜냐하면 북한에서는 공식적으로 국가가 지정한 월급이 오천 원 정도거든요.
아, 예, 예.
쌀 일 킬로그램도 못 사는 가격 아닙니까? 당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은, 특히나 공무원 같은 분들은 그 월급 이외에 다른 것을 받지 못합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그 월급이 오천 원인데 자산이 계속 늘어나면 의심을 받겠죠.
어, 그렇죠.
그래서 자산이 증식되는 데 있어서 약간의 그 한계가 있고요.
음, 음,
반면에 외화벌이라고 말하잖아요. 그 외화벌이에 종사하는 사람들은 그 한계가 조금 없습니다.
네. 음,
해외를 드나들, 자유롭게 드나들면서 북한의 무역을 대리하거나 혹은 개인의 무역을 하거나 이런 사람들이 가장 돈을 많이 버는 사람들이고요.
음, 아,
두 번째로 돈을 많이 버는 사람들은 장마당에서 장사를 하는 사람들이 이제는 북한에서는 굉장히 두터운 중산층 벨트를 구성하고, 사실상 현금 동원 능력이라든가 뭐 시장에 뭐 돈이 흘러가는 흐름이라든가 심지어 외환까지도 이들에 의해서 좌지우지 되거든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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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이제 이 사람들이 새로운 돈주 계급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돈주 계급?
북한 학계에서는 돈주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돈의 주인이다라고 해서.
아, 돈 많은 사람.
그렇죠. 뭐 근데 저는 돈주라는 표현은 별로 선호하지는 않아서 뭐 중산층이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 사람들이 실질적으로 장마당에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장마당에서 누가 장사를 할지를 결정하고 뭘 팔지를 결정하고 환율을 결정하고 이랬거든요.
어, <laughs> 어, 아, 어, 네,
그러다 보니까 장마당의 종속도에서 장마당에서 이제 본인의 어떤 생활을 결정지어야 되는 사람들이 대부분 이런 사람들의 영향을 받고요.
음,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북한 어떤 당국의 직접적인 통제라기보다는 시장 논리를 좌지우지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지배를 받기 때문에 사실상 그 중산층 계급과 북한 정부 사이의 그 갈등 관계는 늘 있어 왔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서서히 시장 경제 체제로 계속 가고 있는 거고.
그렇죠.
아, 갑자기 궁금하네. 그러면 북한에서 아나운서들은 어느 정도 살아요?
가장 유명한 아나운서가 그 리춘희 아나운서잖아요.
예, 예, 예. 그 위대한 수용동기, 예, 예,
그분은 사실 어 그렇죠. 그분이 북한의 대표적인 아나운서인데 아나운서들의 대우가 상당히 좋습니다.
예. 예. 어,
리춘희 아나운서 같은 경우에는 북한의 뭐 간판 아나운서이기도 하고 뭐 한 이 년 전에 그 보통강변에, 그 보통강이라고 하면은 평양에서도 부촌입니다.
예.
그 보통강변에 그 강변을 따라서 이제 그 단독주택을 세워줬거든요. 굉장히 북한 기준에서는 이십만 불은 하겠다 싶은 그런 아파트를 김정은이 직접 리춘희 아나운서의 손목을 잡고 그 집을 투어시키는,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은 이제 아나운서들의 위상을 좀 알 수 있는 부분이죠.
어, 그거 봐, 뉴스에서 봤어요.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그 기자나 피디들은 어때요?
기자들도 사회적인 지위는 높은데요.
어, 어.
돈은 못 법니다. 네.
거긴 취재의 자유가 그렇게 많을 것 같지 않아서 기자들도 참 힘들겠다 싶은 생각이 있어요.
네. 뭐 거의 없다고 봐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네.
<laughs> 아니 그래서 지난번에 파리 올림픽 우리 뭐 성공적으로 잘 치렀습니다만은, 아니 셀카 찍었다고 무슨 교화형 뭐, 뭐 혁명화 처벌?
네. 예.
그게 또 뭡니까?
농장이라든가 공장이라든가 혹은 탄광이라든가 이런 데 강제노동을 통해서 너의 정신을 개조해라 뭐 이런 처벌입니다.
아, 예.
그래서 사실 그 혁명화를 보낸 것 자체가 사실 말이 안 되죠.
그러게.
왜냐하면 그 선수들은 일단 올림픽이라는 무대에서 그, 그 뭐 금메달까지는 아니지만 동메달을 따고 온 성과를 거두고 온 선수들이고요.
예. 어.
그리고 셀카를 찍을 때 뭐 이 선수들이 주도적으로 나서서 본인들이 원해서 셀카를 찍었다라기보다는 그게 올림픽위원회에서 선수들한테 의무적으로 요구를 한 사항입니다.
어. 음.
아이오씨는 그런 삼성의 요구 조건을 이제 그 부응을 해서 선수들한테 요구를 한 건데, 사실상 어떻게 보면은 또 짜여진 그런 구조 하에서 어쩔 수 없이 동원된 부분이 있는 것인데, 그런 것까지도 처벌을 하고, 그러니까 나가기 이전에, 선수 나가기 이전에 북한 당국이 교육을 했다고 해요.
음. 네. 음. 음.
국제 무대에 나가게 되면은 뭐 한국 선수들 만났을 때 뭐 눈길도 주지 말아라, 혹은 뭐 이런 방구 뭐 하지 말아라라고 이제 했는데, 어쩔 수 없이 이제 섞이면서 사진을 찍게 된 그 모습을 가지고 너희는 혁명성이 부족하다, 시범격으로 좀 가혹하게 좀 처벌하는 경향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사실상 아이오씨가 이건 좀 책임을 지고 북한 당국에 요구를 해야 되지 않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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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어쨌든 스포츠 선수들이 인권을 박탈당하고 있는 문제인데 그 아이오씨가 손을 놓고 있다라는 것은 저는 좀 무책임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할 수 있는 행동에 나서기를 촉구하는 바입니다.
음. 그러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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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아이오씨는 꼭 우린 정치에 개입하지 않겠다, 뭐 이런 입장이기 때문에 참 달라진 북한에 대한 얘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자, 계속 얘기 이어가도록 하죠.